시간이 별로 없어서 바로 진행할게요. 자, 탄산칼슘하고 묽은 염산을 반응하는 예는 뭐가 있냐면 달걀 껍데기에다가 묽은 염산을 떨어뜨린 경우 부글부글부글 뭐가 끓어요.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하는 겁니다. 암기법은요. 탄산칼슘이 여기 탄산이라는 CO3가 들어있잖아. 염산 떨어뜨리면 여기서 CO2 기체만 따로 발생된다라고 외우면 됩니다. 탄산칼슘에서 나오는 기체는 뭐다? 이산화탄소겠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화학식에서 A라고 하는 기체가 나온다고 돼 있거든요. A 기체의 정체가 뭐다? 이산화탄소였던 거야. A 기체의 정체가 이산화탄소인 겁니다. 자, 또 다른 어떤 예가 있냐? 탄산칼슘하고 묽은 염산 만나는 건 조개 껍데기. 조개 껍데기에다가 묽은 염산 떨어뜨려도 같은 반응이야. 조개 껍데기도 탄산칼슘, 석회암도 탄산칼슘, 대리석도 탄산칼슘, 산호도 탄산칼슘. 그죠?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염산, 묽은 염산 떨어뜨리면 다 똑같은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겠고요. 문제에서 화학식량을 주고 있어요. 탄산칼슘 화학식량은 100이다. 탄산칼슘 화학식량은 100이다. 하얀색입니다. 100이고요. 그 다음에 1번 알고 있죠? 1몰의 기체는 기체 입자를 1몰개 모으면 22.4리터를 차지한다 라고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이 문제 풀 때 해야 될 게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는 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자, 화학 반응식 잠깐 확대해서 볼게요. 얘인데요. 탄산칼슘 나와 있고요. HClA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염화칼슘 B, 그 다음에 A라는 기체가 이산화탄소였죠. 그 다음에 H2B가 나와 있어요. 개수가 B, B, A라고 나와 있죠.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 반응물에 있는 원자의 총 개수와 생성물에 있는 원자의 총 개수가 같아야 되죠. 근데 다행히도 맨 앞에 탄산칼슘 앞에 개수가 써져 있네요. 얼마라고 써 있는 거야? 1이라고 써 있는 겁니다. 생략한 것 뿐이야. 그러므로 반응물의 칼슘 개수가 몇 개야? 한 개야. 그러면 생성물도 칼슘 몇 개야? 한 개여야 돼. 그러니까 칼슘이 한 개여야 하니까 B는 1이 들어가야만 합니다. 여기도 B고 여기도 B니까 여기도 1이 들어가야겠네요. 그죠? B의 개수가 맞춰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이산화탄소의 개수도 봐봐. 여기 탄산칼슘에서 C가 하나 있죠? 여기 C 하나여야 돼. 그죠? C가 여기 하나 있어야 하니까 개수도 1입니다. A 앞에 개수도 1인 거야. 그래서 그 다음 반응물을 봐. 아, 생성물을 봐. 생성물을 봐서 전체 수소의 개수를 맞춰보면 끝나네요. 수소 몇 개 있어? 두 개 있네요. 두 개. 뭐예요? 생성물에 수소가 두 개 있죠? 그러므로 반응물도 수소가 두 개 있어야 하니까 A에다가 2를 쓰면 됩니다. 확인해볼까? 수소가 두 개 맞춰지다 보니까 염소가 두 개 있어야 되죠? 여기 염소가 Cl2 딱 두 개 있네요. 맞죠? 이러면 개수가 맞춰진 겁니다. A의 개수는 2고요. B의 개수는 1입니다. 라고 금방 찾아낼 수 있습니다. 굳이 미정계수법이라는 방법을 쓰지 않아도 금방금방 풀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를 잘 보면 탄산칼슘을 염산하고 반응을 시킬 건데 먼저 탄산칼슘을 이만큼을 덜어내 질량을 재. 그게 W1g입니다. W1g이야. 탄산칼슘 W1g을 준비합니다. 탄산칼슘 W1g을 준비를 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게 뭐냐면 문제 읽어보면 나에서 말하는 게 뭐냐면 충분한 양의 묽은 염산이 들어있는 삼각 플라스크의 질량을 쟀더니 이 묽은 염산이 들어있어. HCl이. 이거를 질량을 쟀더니 W2g이 나왔다. 이 뜻입니다. 이걸 이 탄산칼슘을 하얀 색깔이니까 이 탄산칼슘 가루를 W1g의 탄산칼슘 가루를 여기다 이렇게 슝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보나마나 전체 질량은 얼마가 돼야 돼? W1 플러스 W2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전체 질량은 W1 플러스 W2가 되겠네? 그죠? 근데 문제는 뭐다? 반응을 하면 뭐가 날아가? 이산화탄소가 날아가 버려요. 이산화탄소란 녀석은 기체이기 때문에 발생한 이산화탄소 기체가 부글부글부글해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간 이산화탄소가 있을 거라는 거 기억을 하고요. 반응이 모두 끝나고 나서 다시 질량을 잰 게 W3다 라고 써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W3는 뭐야? 요 둘에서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고 남은 질량이니까 요 둘의 질량을 더한 값보다는 작을 겁니다. 그러면 W3에다가 뭘 더해줘야 같아져? 날아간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더해줘야 두 값이 같아지게 되겠네. 맞나요?
그러므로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구해라. 그러면 W1 플러스 W2에서 뭘 빼야 돼? W3를 빼야겠다. W가 자꾸 나오니까, 그죠? 어렵게 느껴지는 것 뿐이라는 얘기죠. 그냥 더하기 빼기 문제예요. 그래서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재라 그러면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재면은 그람을 잰다면은 W1 플러스 W2에서 뭘 빼라? W3를 빼는 게 맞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주목하세요. 이 W1g이 누구의 질량이었죠? W1g이 탄산칼슘의 질량이죠. 자, 질량을 줬어. 그리고 화학식량 줬죠. 느낌 오는 거 없어? 몰수를 준 겁니다. 질량하고 화학식량을 줬다는 건 몰수를 준 거야. 다시 말해서 탄산칼슘 몇 몰 준 거야? 탄산칼슘 몇 몰 준 거야? 탄산칼슘? 이 실험에서 탄산칼슘 몇 몰 준 거야? 탄산칼슘을 100분의 W1몰을 준 겁니다. 100분의 W1몰이라는 몰수를 준 거예요. 몰수를 1몰, 2몰, 0.1몰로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100분의 W1몰이라고 표현해서 문제를 풀기도 하네? 그죠? 문자가 도입되면 이렇게 어렵게 느껴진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히 충분히 우리 예측할 수 있어요. 탄산칼슘 100분의 W1몰을 줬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화학식을 잠깐 보면은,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 배웠던 거 있잖아. 요 계수의 비 1대 2대 1대 1대 1. 요 계수의 비가 무슨 비이기도 하다? 몰수의 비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한테 주어진 탄산칼슘이 100분의 W1몰을 투입했다면 걔랑 반응하는 염산은 몇 몰이냐고 곱하기 2를 하면 돼요. 그래서 표현을 굳이 하자면 50분의 W1몰이야. 이해돼요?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그럼 발생된 이산화탄소는요? 개수가 똑같죠? 발생된 이산화탄소는 몇 몰 발생한다? 100분의 W1몰 발생하는 거야. 맞아요? 이해돼요? 몰수가 같으니까 얘 몰수를 알아! 그럼 너도 알 수 있는 거라고. 너도 알 수 있어요. 물 분자는 몇 몰 생겨나? 100분의 W1몰 생겨난다고요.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돼요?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건 분자량을 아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 문제에 준 건. 탄산칼슘밖에 없잖아. 탄산칼슘을 이용해서 각 부분들의 몰수를 다 알 수 있다. 몰비를 아니까. 계수비를 아니까 몰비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문제가 풀린 겁니다. 자, 하나씩 해보자.
몇 분이야? 50분. 오, 빨리 쓰시오. A 기체 이름을 쓰시오. 잘 봐. 이름을 쓰시오지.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봐봐. 저 이산화탄소라면서요. 그래, 이산화탄소라고 써야 돼. 이름을 쓰시오잖아. CO2는 뭐야? 화학식이야. 화학식을 쓰시오 그러면 CO2지만 이름을 쓰시오 그러면 이산화탄소라고 써야 됩니다. 완전 치사하죠? 이게 고등 문제예요. 고등 문제. 이름 쓰랬는데 네 왜 화학식 썼니? 틀렸어. 이런다고. 너무 억울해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문제 이름이라고 써있잖아. 이산화탄소라고 정확하게 써주세요. 이해했다. 먹어라. 그죠? A 계수는 아까 2였나요? B는 1이죠? 계수 썼고요. 3번입니다. 탄산칼슘과 염산의 몰비는 얼마냐? 자, 봐봐. 탄산칼슘과 염산의 몰비를 구해라. 탄산칼슘은 1일 때 염산은 2였죠. 1대2 기억나? 위에 화학식 보면 돼. 1대2니까 몰비가 1대2다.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 5고요. 반응 전과 후의 전체 질량을 비교하면 W1하고 W2를 더한 게 W3보다 당연히 커야죠. 이산화탄소가 날아갔으니까. 맞는 말입니다. 가에서 탄산칼슘의 몰수는 100분의 W1이다. 맞죠? 맞죠? 맞다라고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100분의 W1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발생한 A기체의 질량 했어. 발생한 A기체 질량 얼마다? W1, 2를 더한 거에서 W3를 빼야 됩니다. 그죠? 거꾸로 써놨어. 거꾸로 써놨어. 거꾸로 써놨으니까 틀렸어요. 틀렸습니다. 너 이렇게 쓰면 안 돼. 반대로 해야지. 5번입니다. 발생한 A기체의 부피를 물어보고 있어. 발생한 A기체의 부피. 자, 부피를 물어보고 있다. 우리 기체니까 1몰이 있으면 22.4리터죠. 부피. 그럼 부피를 알기 위해서는 몰수를 알면 되네요. 1몰이 22.4인데 지금 발생한 A기체는 몇 몰이라고? 방금 했죠? 100분의 W1몰이라고요. 그러므로 이 녀석의 몰수가 100분의 W1몰이니까 이거를 부피로 고치면 어떻게 해요? 몰을 부피로 고칠 때 뭘 곱했죠? 22.4를 곱했죠? 여기도 22.4를 곱하면 부피를 구할 수 있네요. 그래서 100분의 W1 곱하기 22.4가 바로 부피, 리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써있나요? 100분의 W2 곱하기 22.4. 틀렸죠? 100분의 W1이라고 써야 맞습니다. 약간의 <laughs> 그걸 줘서 틀린 걸 찾아내는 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왜 표현된지 알겠죠? 표현된 이유를 알 겁니다. 100분의 W2가 아니라 100분의 W1이라고 써야 합니다. 2 때문에 틀린 거야. 이거 1이라고 써야 돼. 자, 6번이 이제 마지막 문제야. 이산화탄소의 분자량 쓰래요. 그냥 44죠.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하지만 분자량을 저런 식, 방금 우리가 봤던 식으로 표현하라는 건데, 봐봐. 분자량을 우리 분자량이 들어간 공식 알고 있나요? 우리 계속 썼던 거. 질량을 주면 이걸 뭐로 나누면? 분자량으로 나누면 뭐가 나왔었어? 몰수가 나왔었죠? 문제에서 분자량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걸 분자량에 대해 정리하면요. 분자량을 구하는 공식은 둘을 자리 바꾸면 질량을 몰수로 나누면 되겠네요. 근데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을 구하랬으니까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이산화탄소의 몰수로 나누면 되겠네요. 이산화탄소의 질량은 얼마였어? 아까 저기 W1 플러스 이렇게 쓸게요. W1 플러스 W2에서 W3를 뺀 게 이산화탄소의 질량이고요. 그 다음에 몰수는요. 100분의 W1몰이었죠. 자, 분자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분자는 1분의 W1 플러스 W2라고 표현할 수 있죠. 마이너스 W3. 그래서 이거를 번분수, 내항의 곱분의 외항의 곱으로 계산을 하면 분모에 W1이 들어오게 되고요. 분자에 100 곱하기 100 곱하기 W1 플러스 W2 마이너스 W3가 들어오게 됩니다. 저게 뭐다? 이게 분자량이에요. 이게 분자량을 표현하는 식입니다. 자, 분자량 구할 때 질량을 몰수로 나누면 돼. 질량을 몰수로 나눴잖아. 그래서 나온 값이 이 값이야. 이게 그대로 여기 써있잖아. 보이나요? 그래서 맞습니다. 맞네. 자, 이 문제를 풀어준 이유는요. 그냥 우리가 숫자로만 문제가 나오지 않고 여러 가지 문자로 나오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원리를 그대로 접목하면 다 풀린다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물론 말처럼 쉽지는 않죠. 연습이 필요한 곳이에요. 연습이 많이 필요한 곳입니다. 됐죠? 오케이. 자, 최선을 다해서 내신 만점 문제 좀 풀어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시즌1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허성수 강의였습니다. 네, <laughs> 계속 힘낼게요. 다음 주에 봅시다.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에이, 수고했어. 오, 없애겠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조심히 가. 조심히 가. 고생했어. 수고했어.
<laughs> 마지막인가요?
제일 마지막에.
선생님, 근데 저기서 W1, W2 할 때 H2O는 물이니까 그냥 안 넣는 거예요?
물은 물어볼 수도 있지, 여기서 문제. 근데 물은 안 물어본 거지.
근데 물도 같이 있으니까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을 물어볼 수도 있지.
물도? 그러니까 W1 더하기 W2는 H2O 더하기 W3 더하기 CO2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을 왜 빼지? 들어. 그러니까 물은 액체니까 안 날라갔잖아. 남아있지. W3 안에 포함돼 있지.
아,
물은 W3 안에 포함돼 있지.
액체 기체를 한 번 더.
기체만 날아간 거야. 기체만 날아갔으니까 W2는 남아있어야지.
아, 네, 감사합니다.
그쵸?